고구마 머리.
만약 지구에 외계인이 침공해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외계인, 미지의 존재입니다. 정확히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어떤 존재인지 어디에 살고 있는지도 알 수가 없죠. 그런 미지의 존재들이 인류가 평화롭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지구를 침공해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인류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 맞아?
조용히 좀 해라. 영화나 게임을 살펴보죠. V나 스카이라인, 우주전함 야마토 2199에서는 외계인들은 지구를 끝내 정복합니다. 그리고 지구를 자신들이 살만한 환경으로 변화시키죠. 하프라이프2 게임에서는 외계인들이 차원을 넘어 침공해온 우주연합이 지구를 단 7시간 만에 점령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인간을 그림으로 만들어버리죠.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의 경우에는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초공간 고속도로를 건설해야 하는데 지구가 그 위치에 서서 지구를 강제로 철거시켜버립니다. 침공의 목적의 이유는 다양하지만 식민지를 삼으려고 하는 경우 이외에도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나 타임베르엠에 나오는 외계인들처럼 자원 채굴을 목적으로 침공하는 경우도 있고 영화 V처럼 인간 자체를 음식으로 삼으려 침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인간보다 내가 더 맛있는데?
헛소리는 하지 말고. 이렇게 외계인에게 당하는 스토리가 있다면 그 외 반대로도 지구가 끝내 외계인의 침공을 이겨내는 스토리들도 많죠. 외계인의 침공을 받고 처음에는 지구의 군대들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다가 주인공 중심으로 지구방위대를 결성하고 외계인이 지닌 약점을 발견해서 역관광시키는 시나리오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화성침공이란 영화에는 40, 50년대 달달한 재즈 노래가 외계인의 고유 진동소리를 동조하면서 외계인의 뇌를 폭발시켜버리죠. 실제로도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해온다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 외계인이 먼 우주에서부터 지구를 침략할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바로 성간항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간항해란 빛보다 빠른 속도로 별과 별 사이를 이동하는 겁니다. 아무리 못해도 수십 광년, 기본이 수천 수만 광년을 이동해야 하는 성간항해이죠. 빛의 속도로 달린다고 해도 몇십 년 혹은 몇만 년 이상을 가야 합니다. 이 정도로 엄청난 기술력을 가졌다고 보기에는 외계인을 영화 혹은 게임에서 너무나 약하게 묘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를 엄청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사기적인 이동수단을 가진 외계인이 달 말고 다른 행성의 사람도 못 보낸 문명에게 지는 건 믿기 어려운 이야기라는 거죠. 최소 톤 단위의 물체를 아광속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인류는 외계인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타고 온 우주선 하나를 아공속으로 지구에 돌진한다면 지구는 박살납니다. 비유가 아니라 그냥 물리적으로 박살납니다. 1km 소행성 하나가 지구와 충돌하면 엄청난 재앙입니다. 소행성이 떨어지는 속도를 초속 15km로 가정한다고 해도 몇 톤짜리 외계인의 우주선이 빛의 속도로 지구에 박힌다면 무려 약 2만 배나 빠른 속도입니다. 지구에 부딪히는 순간 인류는 멸망에 이를 겁니다. 외계인이 지구를 방문해 인류와 접촉할 경우 그것은 우호적인 목적일 가능성이 클 겁니다. 침략 등의 비우호적인 목적을 가진 외계인이 지구에 올 확률은 낮다는 주장들이 있죠. 첫 번째로는 다른 행성을 침략할 정도로 호전적이고 난폭한 외계인은 다른 별을 침략할 수 있을 정도로 문명을 발달시키기 전에 자기들끼리 싸우다 자멸할 확률이 크다는 것입니다. 생전 칼 세이건은 이 주장을 밀었죠.
근데 인간도 엄청 침략 많이 하고 호전적이잖아.
어절동땡. 두 번째로는 성간 이동을 시연시킬 만큼 발달된 기술을 가진 외계인이 인력이나 자원 등의 문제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텐데 굳이 지구를 침략해서 얻을 이득이 없습니다. 물론 가능성만 그럴 뿐 결코 그럴 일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주를 필요하는 이들이 지구를 발견하고 정착하려 하거나 혹은 사이코패스처럼 장난삼아 침략하거나 우주의 적이라든가 나중에 위협이 될 만한 문명이란 이유로 제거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는 현실적인 가능성인데 인간이 의외로 우주 전체에서 일찍 등장한 문명이라는 주장입니다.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했더니 지구처럼 생명체가 살 수 있을 법한 행성을 가진 안정적인 행성이 우주 전체의 8%밖에 안 된다는 결과 때문이죠. 이런 이유들로 외계인들이 굉장히 낮다고 보는 견해들이 많죠. 만약 외계인이 침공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기도밖에 없겠죠.
오, 기도메타.